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민준입니다. 일단 NBA 결과 상당히 좋았고 어, 오랜만에 또 영상을 올렸는데 어, 올킬을 해서 도움을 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주말이기 때문에 또 경기가 일찍 시작하죠. 국내 경기, 국내 농구만 어, 세 시 경기만 또 경기 일단 먼저 pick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K, 에스케이와 케이씨씨, 어, 에스케이는 어제 어, 둘 다 이제 back-to-back 경기죠. 에스케이는 어제 전자랜드로 홈으로 불러들여서 대승을 했고, 어, 홈에서 연속 일정입니다. 어제 경기에서 일 쿼터에서는 이제 전자랜드에게 십구 대 십일로 많이 밀렸지만은 이 쿼터부터 지역 방어가 또 잘 통하면서 전자랜드의 득점을 잘 묶어줬고, 공격에서도 뭐 김선형을 비롯해서 최준용, 안영준 그리고 헤인즈 득점력이 올라오면서 경기를 승리로 가지고 가는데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김민수가 어제 경기 결장하긴 했지만 최부경과 원희가 그 자리를 잘 메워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지금 KBL 상위권으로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팀이 되지 않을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음. 케이씨씨는 이제 직전 경기 케이티를 상대로 이제 승리를 했죠. 어, 최근 승률이 나쁘지 않고 시즌 초에 이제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에 비해서 의외로 좀 선전을 하고 있는, 어, 팀입니다. 그렇지만 역시 이 팀의 이제, 어, 용병 조이도시 어, 좋은 수비력에 비해서 득점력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상대 팀 에스케이의 이제 빅맨과 포워드진들이 어, 골밑에서 득점력과 외곽 득점력 또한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또 에스케이 주요 수비 전술이 이제 드롭존 수비가 외곽포가 터지지 않으면은 공략해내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점이 있죠. 어, 내외곽 득점력에서 케이씨씨가 오늘 에스케이보다 좀 저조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어, 이 경기는 에스케이가 연속 일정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일반 승리만 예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전자랜드와 케이티. 전자랜드는 어제 이제 에스케이 경기에서 대패를 했죠. 그러고는 이제 홈에서 케이티를 상대를 하게 됩니다. 어제 경기에서 피로도는 있겠지만은, 어, 서울에서 인천 간 이동 거리가 그렇게 길지는 않아서 케이티보다는 좀 나을 것 같고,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어제 홈인 부산에서 경기를 하고 바로, 어, 인천 원정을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홈팀보다는 좀 더 피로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언제나 그렇듯 늘 뭐 경기 후반부가 상당히 문제가 되는 케이티고, 어, 경기 초반에 잘 풀어나가다가 후반부 집중력에서 버텨내지를 못하고, 어, 경기를 내주는 경우가 허다하죠. 어, 오늘도 사실 좀 비슷한 결과일 것 같기는 한데 어제와 똑같은 양상을 피하기 위해서, 어, 뭔가 준비를 해왔겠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제 전자랜드의 전력이 더 좋고 홈 전자랜드가 위력, 위력적인 팀은 맞지만, 어, 어제 경기에서도 그렇고 수비는 괜찮았지만은 원활하게 득점을 올리는 게 조금 힘들어 보였던 그런 전자랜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KT 저돌적인 공격력이 오늘 어느 정도 상대 안방에서 비벼줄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오늘 케이티가 오늘 핸디캡을 받는다면 충분히 어, 어느 정도 비벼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